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선요가를 통해 충분히 숨 쉬면서 몸과 마음을 돌보고 좀 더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이 어떠했든 또 어떤 하루가 남아있든 잠시 동안은 모든 걸 내려놓고 내 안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우리 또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 한번 편안하고 또 바르게 앉아 보겠습니다. 엉덩이도 한번 조금 크게 움직여 보고 허리도 앞뒤 양옆으로 모든 범위를 다 사용하면서 한번 움직여 보세요. 반대쪽으로도 움직여 보고 어깨도 한번 으쓱 뒤로 살짝 돌려 내려놓으면서 머리랑 목만 너무 앞쪽에 남겨져 있지 않은지 살피셔서 부드럽게 뒤로 가져와 줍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살짝 윗입술을 아래쪽으로 낮추듯이 먼 바닥을 한번 바라보세요. 거기에서 천천히 눈을 감고 조용하게 평상시보다는 조금 깊은 숨을 한번 이어가 봅니다. 숨을 마실 때 그 숨이 얼굴을 타고 미간과 양 눈썹 사이를 부드럽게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또 숨을 길게 내쉴 때 양쪽 볼의 긴장도 좀 툭 놓아준다는 느낌으로 얼굴에 남아있는 힘을 가능하면 조금씩 조금씩 편안하게 놓아주면서 계속해서 호흡을 이어가 보세요.
너무 강하지 않게 혀를 입천장에 가볍게 붙여주고 부드럽게 입꼬리를 살짝 끌어올려서 내 얼굴에 아주 내 마음에 드는 부드러운 미소를 만들어주세요. 얼굴에 편안한 잔잔한 웃음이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숨을 이어가 봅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숨 쉬고 있는 내 몸의 어느 부분에 가장 불편함이 느껴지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깊게 마시면서 그 부분에 조금 더 넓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곳은 내 고관절이 움직이는 범위일 수도 있고 또 계속해서 엉덩이를 바닥에 두고 상체의 체중을 실어내다 보니 조금씩 좁아지게 느껴지는 척추일 수도 있어요. 힘을 써서 들어올리지 말고 깊게 마시면서 채워 넣어서 뼈와 뼈 사이, 관절 사이의 공간을 조금 넓혀준다는 느낌? 길고 부드럽게 다 내쉬면서 남아있는 긴장감을 조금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계속해서 깊고 편안한 숨을 이어가 봅니다.
숨은 점차 고요해지고 또 안정되지만 가만히 내려놓은 몸 어느 곳들에서 평상시에 바쁘게 움직일 때는 느끼지 못했던 감각들이 살아날 수도 있어요. 어딘가가 좀 간지럽게 느껴지거나 무릎 위에 얹어둔 손가락 끝이 저릿한 느낌이 들거나 지금 당장 머리카락 한 올만 들어 올려도 편안해질 것 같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나를 지속적으로 자극하는 무언가가 새롭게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답답하거나 너무 견디기 힘든 마음이 올라올 때는 몸을 부드럽게 움직여서 그 부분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 조금 마음의 여유와 몸의 여유가 있다면 잠시 더 기다리고 머물러 있으면 이 시간이 언젠가 지나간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지금 불편하게 느껴지는 부분에 지나치게 집중되지 않도록 깊은 호흡으로 계속해서 의식을 가져와 봅니다. 숨을 깊게 마실 때 코를 통해서도 공기가 들어가지만 내 눈썹과 눈썹 사이, 미간과 이마를 통해서도 아주 깨끗한 공기가 콸콸 흘러 들어간다 상상하면서 숨 쉬어보세요.
몸속에 들어왔던 숨을 천천히 내보낼 때 코를 통해서도 숨이 나가지만 팔의 안쪽을 통해서 손가락 끝으로 또 얼굴을 지나 정수리로 숨이 나가는 것을 한번 상상해 봅니다. 그렇게 나의 몸의 모든 곳을 열어서 숨을 들이마시고 또 몸을 활짝 열어 그 숨을 부드럽게 내보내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셔서 마치 풍선처럼 내 몸이 부풀면서 바닥에서부터 조금 가벼워진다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숨을 길게 내쉴 때 그 풍선이 작아지고 조금 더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다시 한 번 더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몸이 커지고 가득 채워지고 조금 단단하게 팽창되는 것 느껴보세요. 천천히 다 내쉬면서 팽팽했던 몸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가벼워지고 한없이 작아진다 상상해봅니다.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고개 살짝 떨어뜨린 상태에서 눈도 조심히 천천히 떠서 위아래로도 깜빡깜빡 눈동자도 가볍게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준비가 되셨다면 다시 고개 들어 올려서 정면을 바라보는 편안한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폐 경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인요가 동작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폐 경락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팔의 안쪽을 지나가는 경락을 주로 다룬다 생각하시면 조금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팔만 쓸 수 없어서 동작을 하다 보면 다른 부분의 모양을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내가 오늘 조금 더 집중하고 싶은 부분이 어느 곳인지 계속 상기하면서 자세를 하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앉아 계신 상태가 불편하다면 다리를 조금 바꿔 앉고 그대로 손가락 끝이 본인의 몸을 향하도록 하셔서 손을 내려두는데 한 번에 짚지 말고 아주 천천히 움직여서 손목 가까운 쪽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을 수 있는 위치를 한번 찾아보세요. 원한다면 조금 더 손을 옮겨서 멀리 둘 수 있지만 그렇게 하셨을 때 팔의 안쪽에 자극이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무리되지 않도록 움직여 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원한다면 몸을 조금 더 앞으로 기울여서 체중을 충분히 팔 안쪽에 실어주고 또 더 필요하다고 느껴지면 목에 힘을 풀어서 바닥으로 고개를 툭 떨구면 이 머리의 무게를 도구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거기에서 충분히 숨 쉬면서 잠시 동안 머물러 기다릴게요. 자세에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머무를 수 있도록 숨도 조금 더 깊게 쉬어주고 자세에 실리는 무게를 스스로 조금 조절하면서 깊은 숨과 함께 그 자세에서 조금 더 기다려줍니다. 어느 시간이 지나는 동안 내가 조금 더 숨 쉬면서 기다리면 지금의 경계를 조금 넘어갈 수 있을까? 하는 기분 좋은 지점이 있어요.
또는 여기에서 조금 더 머물러 기다리면 내가 더 불편해지고 다칠 수 있겠다 느껴지는 그런 경계가 있어요. 인요가 동작은 아주 어렵지가 않지만 체중을 싣고 중력을 느끼면서 기다리는 동안에 그 경계를 판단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과제이기도 한데요. 평상시에 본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는 것도 자세에서 머무를 때 본인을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준이 됩니다. 나는 좀 늘 겁이 많고 작은 일에도 조금 빨리 뒤로 물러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다. 또는 그런 평가를 받는다면 지금 조금 더 머물러서 경계를 넘어설 수 있는 걸 스스로 거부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또 조금 조심성이 부족하다라는 평을 받거나 내가 생각할 때도 뭔가 도전하는 일이 더 즐겁다 하면 지금 약간 무리한 걸 쉽게 선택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어떤 편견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너무 그 경계를 판단하기 어려울 때 내가 쉽게 선택하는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떠올려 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저와 함께 충분히 머물러 기다리시는 동안 손목과 팔 안쪽에 변화가 조금씩 느껴지고 있으신가요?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등 뒤로 조금 쑥 당기면서 엉덩이로 바닥을 꾹 누르면 자연스럽게 손목이 바닥과 멀어지는 그 지점에서 잠시 기다려줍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몸을 뒤로 물러나게 하면 자연스럽게 손등이 나의 몸쪽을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냥 그 자리에 두거나 조금 더 무릎 쪽으로 끌어올려서 잠시 눈을 감고 이제 팔과 손목, 손가락 끝을 통해서 흘러나가는 내 팔의 느낌을 조금 살펴보세요. 저릿한 느낌일 수도 있고 찌르르한 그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또는 그냥 차가운 바람이 슥 스쳐 지나가는 듯한 느낌일 수도 있어요. 잠시 숨 쉬고 기다려주면서 그 느낌이 잦아드는 것을 바라봐 줍니다.
부드럽게 눈을 떠서 정면을 바라보고 주먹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반대되는 움직임을 좀 만들어주세요. 팔꿈치를 접어서 손 들어 올려서 주먹을 안으로 바깥으로 움직여도 보고 또 손을 쭉 편 상태에서 손바닥만 앞뒤 이렇게 두시고 좌우로 움직여도 돼요. 가벼운 움직임을 만들어 보시고요. 괜찮아지셨으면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게요. 블럭 두 개 또는 두꺼운 책 두 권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상자나 책이 너무 딱딱하면 부드러운 수건이나 담요를 위에 덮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왼쪽 어깨 아래를 블럭 하나가 받칠 거고 또 오른쪽 팔뚝 뒤쪽을 블럭 하나가 받칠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앞뒤 차이를 두고 블럭을 내려놓으실 거고요. 블럭과 블럭 사이에는 내 얼굴이 들어갈 공간 정도가 있으면 돼요. 그렇게 해서 바닥에 배를 대고 엎드리실 거예요. 먼저 블럭 하나를 약간 비뚤게 놓아도 되니까요. 요 왼쪽 어깨 안쪽에 쏙 모서리나 이 면이 내 왼 어깨 겨드랑이 안쪽을 좀 자극해 줄 수 있는 위치에 두실 거예요. 그렇게 하셔서 이 왼손은 등 뒤로 보내서 이렇게 끌어 올려줄 거고요. 앞에 있는 오른쪽 블럭에 이렇게 오른 팔꿈치를 접어서 오른 팔뚝의 뒤쪽을 내려놓을 거고요. 천천히 고개를 바닥으로 낮추면서 등 뒤에서 손이 꼼지락 움직여서 손가락끼리 서로 맞잡을 거예요. 여기에서 그냥 머물러서 기다리셔도 좋고요. 나는 조금 골반의 움직임도 추가하고 싶어 하시면 왼다리를 꼼지락 움직여서 왼무릎을 접어서 골반을 왼쪽으로 열어놓으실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선택이에요. 등 뒤에서 손이 닿지 않으시면 그냥 손을 내려만 놓으셔도 돼요. 숨 쉬면서 조금 기다려줍니다. 왼 어깨 안쪽, 또 오른 팔뚝에 전해지는 느낌을 살펴보면서 충분히 숨 쉬는데 필요하면 고개를 한쪽으로 돌려서 내려놓으셔도 돼요. 이마를 놓는 게 불편하시면 언제든지 그렇게 해주세요. 여유가 좀 있으시면 등 뒤에서 맞잡은 손을 조금 더 당겨서 짧게 잡으면 팔뚝 안쪽 바깥쪽에서 느껴지는 자극의 느낌을 조금 바꿀 수 있어요.
숨 쉬면서 기다려줍니다. 자세 자체도 그렇지만 자세에 머물러서 지금 숨만 크게 쉬어봐도 블럭에 몸이 닿는 곳의 압박감이 달라질 수 있고 숨 쉴 때 등이 넓어지고 또 좁아지는 것으로 인해서 팔 안쪽의 자극점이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 자세가 아주 편안하게 느껴지지는 않겠지만 그 안에서 충분하게 숨 쉬면서 한번 머물러 보세요. 가능하면 내쉬는 숨마다 조금 힘을 툭 풀어서 몸의 체중이 바닥으로 실리고 내가 지금 자극하고자 하는 겨드랑이 안쪽, 팔의 안쪽, 폐 경락들이 중력의 영향으로 좀 더 깊은 압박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숨 쉬면서 기다려줍니다. 천천히 등 뒤에서 맞잡은 손을 풀어서 왼손 먼저 가지고 내려와서 바닥을 짚고 왼다리도 뒤로 미끄러지듯 보내서 다리를 펴면서 팔을 완전히 풀어내서 이제 블럭의 위치를 바꿔줄 거예요. 왼쪽 블럭을 위로, 오른쪽 블럭을 아래로 하고 그 안에서 팔꿈치 바닥에 대고 잠시 숨 쉬면서 그냥 기다려줘도 되고 또 무릎을 접어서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잠시 허리를 편안하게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반대쪽으로 이제 이어가 볼게요. 오른 어깨 안쪽 블럭으로 받쳐서 팔 뒤로 보내주고 또 왼팔꿈치 접어서 팔뚝 올려놓은 채로 고개 바닥으로 툭 또는 한쪽 편안한 곳에 바라보고 손을 꼼지락 움직여서 잡으실 수 있으면 맞잡고 아니면 그냥 두세요. 숨을 충분히 쉬어서 내 자극이 느껴지는 곳을 바라보면서 힘을 풀고 편안하게 그 자세에서 조금 머물러 봅니다.
손을 너무 짧게 잡으려고 많은 힘을 쓰고 있지 않은지 살피면서 조금 툭 몸을 바닥으로 바닥으로 내려놓은 채로 잠시 더 숨 쉬면서 자세를 이어가 볼게요. 천천히 등 뒤에서 맞잡은 손을 풀어내서 왼팔 풀러 바닥을 짚고 오른팔도 풀러서 바닥을 짚으면서 고개 들어 올려서 블럭을 밀어내고 잠시 머리를 편안하게 두고 다리 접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괜찮아지셨으면 두 다리 내려놓고 양손 풀러 바닥 짚으면서 몸을 한번 시원하게 늘렸으면 다시 천천히 등을 말아서 상체 일으켜서 올라오고 올라오셨으면 발을 포개서 정면 바라보고 다시 한번 편안한 자세로 돌아와서 앉습니다.
비록 화면을 사이에 두었지만 오늘도 이렇게 마주 앉아서 깊은 호흡을 나눠보았습니다. 사람이 가진 에너지는 참 크고 놀라운 것이어서 우리가 각자의 공간에서 숨 쉬었지만 서로 깊게 연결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선요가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평화롭고 또 행복하게 만들어 드렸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